자, 알리익스프레스, 알리익스프레스 가서 카본 헬멧 검색합니다. 카본 헬멧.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놈 육십구 달러. 요놈, 요놈, 요놈입니다. 요놈. 요거 오늘 제품 소개해 드릴 겁니다. 사이즈는 제가 오늘 써보니까 정 사이즈입니다. 정 사이즈. 어, 티티엔코는 한 치수 크게 이렇게 사라고 했는데, 한국형, 어, 제가 한국형 오십팔 옆장구, 어, 그런 얼, 저기 머리 두형인데 정 사이즈 주문하시면 됩니다. 정 사이즈. 뭐 사진은 이렇고 퀵 버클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제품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voss 카본 헬멧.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거 사면 됩니다. 요거 육십구 달러 하는 거. 더 비싼, 가격이 더 비싸게 된 것도 있는데 그냥 요거 사시면 돼요. 자, voss 헬멧, 알리발 voss 헬멧. 자, 케이스는 그냥 요렇게. 요게 끝이에요. 박스도 없어요. 요거, 요거 하나하고, 이거 뜯으면 바로 요거 뽁뽁이 같은 거에 그냥 요거예요. 보스 알리발. 자, 열어보니 voss 헬멧. 자, 이거 앞에 shield, shield. 사이즈는 large 오십구, 육십 주문했습니다. 제가 머리는 오십팔입니다. 오십팔.
만듦새는 카본 헬멧이라 해서 한번 사봤고, 이 진짜 카본인지 알리발이라 믿을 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뒤에는 보스 도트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 남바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네. 요 가운데 줄은 이렇게 보면 뭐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데 매끈합니다. 여기 뭐 만들 때 이음새를 만들었나? 기술력이 딸려서 이런 건가? 요게 조금 보기 싫습니다. 자, 내피는 뭐 그저 그래요. 잠깐만요. 자, 스티로폰. 어, 스티로폰. 뭐 요거는 탈부착이 가능한 모양입니다. 내피 이거. 어, 바로 떼지네요. 음. 자, 정면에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어, 괜찮은 듯해요. 옆모습은 이런 모양, 뒷모습은 이런 모양. 알리발입니다. 알리발. 어, 티티엔코 헬멧보다 소두형은 아닙니다. 그냥 보통 헬멧 같아요. 자, 이거 앞에 케이스 요것도 그냥 여기 담아서 재보겠어요. 칠백오십 그램, 칠백육십 그램 정도 나와요. 칠백육십 그램 정도. 어, 정말 가볍네요. 칠백육십 그램. 칠백육십 그램. 어, 정말 가벼워요. 역시 이게 카본, 진짜 카본인지 가짜 카본인지 모르겠는데 무게는 정말 어, 칠백육십 그램. 제가 산 헬멧 중에 제일 가벼운 것 같습니다. 티티엔코보다 훨씬 가벼워요.
어, 느낌은 이런 느낌. 어, 소드핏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딱 쓰면 소드핏은 아닌데 무게가 정말 가볍네요. 와, 무게 하나는 완전 따봉입니다. 자, 이거 옆모습 잘 찍히고 있나? 옆모습입니다. 딱 보면 소드핏은 아니에요. 소드핏은 아니에요. 아, 정말 좋네요 이거. 아, 정말 가벼워요. 소드핏 헬멧은 아닙니다. 살짝 그냥 보통 헬멧 같습니다. 느낌은 여러분이 보세요. 이거 화면에 잘 구현될지 모르겠어요. 아, 헬멧 좋아요 이거. 어, 알리발 괜찮네요 이거. 보스 거 정말 가볍습니다. 달려보진 않았지만 정말 가벼워요. 한번 나중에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 버클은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D링 아닙니다. D링은 불편해서 저는 잘 안 해요. 그냥 요거 꼽는 겁니다. 꼽는 거. 이렇게. 아이씨, 혼자 하려니까 되질 않네 이거. 이씨. 이렇게 그냥 꼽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요거 이거를 잡아 당기면 이렇게 올라와서, 자, 이거 잡아 당깁니다. 이 끈 잡아 당기, 아, 이거 진짜 편하게 만들었네. 요거 잡아 당기면 입이 벌어져서 이렇게 빠져요. 아, 이게 혼손으로 하려니까 어렵네. 자, 이렇게 빠집니다. 요렇게, 요렇게 당기면 빠집니다. 이거 잘 만들었네 이거. D링 아닙니다. 아주 편해요. 어이, 쓸만해 쓸만해. 요 귀때기 옆쪽에는 여기가 어, 파여 있어요. 여기 딱 세나를 딱 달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요 안에는 세나를 딱 들어가면 되겠네요.
아니 왜 안 보이노 이거. 밝은 데로 가자. 자, 여기는 세나가 딱 들어가면 되겠어요. 세나가 기대기 옆에 여기 세나 딱 들어가면 되겠어요.